네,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들 바로 양귀자 작가의 소설 모순에 대한 건데요. 이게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왔는데 뭐 거의 이십육 년 넘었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베스트셀러 상위권에 올랐다는 거예요. 네, 보내주신 서평이나 기사 또 분석글들을 보니까 이게 참 흥미롭더라고요. 특별한 마케팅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특히 젊은 독자들, 이삼공 여성들 사이에서 왜 다시 이렇게 주목받는지 오늘 그 답을 한번 찾아보죠.
네, 정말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쭉 보니까요. 어, 이게 단순한 연애 소설이 아니라 그 삶의 본질적인 문제, 또 선택 앞에 놓인 어떤 모순들, 이런 걸 깊이 다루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많더라고요. 같이 한번 그 매력을 파헤쳐보면 좋겠습니다.
일단 소설 중심에 스물다섯 살 안진진이 있잖아요.
네, 안진진.
그녀의 환경이 참 독특해요. 시장에서 억척같이 일하시는 어머니. 근데 또 생명력은 넘치시고 반면에 이모는 부유하고 우아한데 어딘가 좀 공허해 보이고 이 두 사람이 심지어 일란성 쌍둥이라는 거.
맞습니다. 그 설정 자체가 아주 중요하죠. 어머니와 이모, 이 두 사람의 삶이 어떻게 보면 결혼이라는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이렇게 극명하게 달라질 수 있는가, 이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 서평에서는 이걸 아주 극적인 장치라고 표현했더라고요.
그렇죠. 어머니는 뭐랄까 불행 속에서도 살아있는 느낌인데 이모는 겉보기에 완벽한데 그 자료에도 있었죠. 무덤 속 같은 평온. 아, 그런 걸 느끼면서 불행해하잖아요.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런 환경이 안진진에게 행복이 뭘까, 불행은 또 뭘까, 이 양면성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가 안진진 앞에 두 남자가 나타나죠.
네, 김장우하고 나영규.
맞아요. 한 명은 좀 자유로운 영혼의 사진작가 김장우. 또 한 명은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회사원 나영규. 보내주신 글들에서도 이 갈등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고요. 이게 그냥 연애 상대 고르는 걸 넘어서는 문제 같아요.
정확합니다. 이게 단순히 누구랑 사귈까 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삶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이 질문이랑 바로 연결되는 거죠. 여기서 안진진의 모순적인 면이 또 드러나는데요.
아, 어떤 면에서요?
그 분석글 중에 하나가 지적하는데 안진진은 마음속으로는 김장호를 더 사랑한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김장호 앞에서는 자신의 좀 초라한 현실 같은 걸 숨기려고 애쓰죠.
아, 자존심 때문에?
그렇죠. 오히려 덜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혹은 뭐랄까 편안하다고 느끼는 나영규 앞에서는 자기 집안 얘기부터 속마음까지 다 털어놓는단 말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솔직하지 못한 그런 역설이 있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진짜 모순이네요.
네.
그런데 결국 정말 많은 독자들이 좀 의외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안진진은 안정적인 나영규를 선택하잖아요.
맞아요. 심지어 그 이모의 비극, 그 무덤 속 같은 평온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본인이 직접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전 이 선택이 참 여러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보내주신 자료 중에 학술적인 분석도 있었는데 이걸 구십 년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사회 분위기랑 연결하기도 하던데요.
네, 그런 해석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당시 사회가 굉장히 불안정했으니까요. 어떻게 보면 개인의 어떤 생존, 안정, 경제적 기반 이런 것들이 중요해진 시대적 분위기 속에서 안진진의 선택을 이해하려는 시각이죠. 소설 속에서도 안진진 스스로 결혼을 인생의 중요한 사업처럼 여기는 대목도 나오고요.
음, 현실적인 판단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또 다른 서평에서는 그 선택을 조금 다르게 보기도 해요. 단순히 물질적인 안정을 택한 거라기보다는 이모의 삶과 죽음을 보면서 행복과 불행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구나. 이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어쩌면 자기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 안정, 그러니까 이모는 견디지 못했던 그 평온이라는 걸 스스로 한번 탐구해보겠다. 이런 주체적인 결단으로 봐야 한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아, 탐구요.
네, 소설에도 나오잖아요. 인생은 탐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탐구하는 것이다. 뭐 이런 맥락에서요. 정답이 없는 삶을 살아내면서 부딪혀보겠다는 의지로도 읽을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게 왜 지금 이십육 년이나 지났는데 특히 이공삼공 여성 독자들에게 이렇게 다시 큰 공감을 얻는 걸까요? 보내주신 기사 보니까 실제로 이십 대 여성 구매 비율이 눈에 띄게 높다고 하던데요.
음, 자료들을 좀 종합해서 보면요. 결국은 시대가 변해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보편적인 고민들을 건드리기 때문인 것 같아요.
보편적인 고민이요?
네, 뭐 삶의 모순이라던가 선택의 어려움, 행복과 불행이 딱 잘라 말하기 어렵다는 거, 이런 주제들이죠. 특히 안진진이 느끼는 감정들, 예를 들면 내 삶의 부피는 너무 얇다. 이런 식의 독백들 있잖아요. 그리고 사랑과 안정 사이에서의 그 현실적인 고민이 지금 젊은 세대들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 나이만 스물다섯이지 지금 우리 시대의 고민과도 맞닿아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단순히 이걸 뭐 여성 서사다 이렇게 한정하기보다는 그냥 인간 본연의 실존적인 고민을 잘 담아냈기 때문에 시대를 넘어서 계속 읽히는 거다. 이런 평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양귀자 작가가 후기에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읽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썼다는 구절이 참 기억에 남아요.
네, 저도 그 부분이 인상 깊었습니다.
뭔가 빨리 정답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삶의 여러 모습들, 그 안에 있는 모순들을 좀 차분히 들여다보길 바랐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모순은 결국 명쾌할 답을 주기보다는 질문을 던지는 소설이죠. 행복과 불행, 또 뭐 옳고 그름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나뉘지 않는 게 현실인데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갈 것인가? 당신의 삶 속에서 마주하는 모순은 또 어떤 모습일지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들죠.
네.
어쩌면 그 모순들을 그냥 끌어안고 이해하려고 애쓰면서 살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우리 삶의 깊이를 더해주는 건 아닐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소설과 자료들이 던지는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